안녕하십니까. 지금 시각은 다섯 시 팔 분, 어, 부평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춘천 마라톤, 이천십일 년 춘천 마라톤이 아, 열리는 날입니다. 잠시 후에, 어, 이곳에서, 어, 관광버스를 타고, 어, 대회장으로 가게 됩니다. 아, 지금 다른 러너분들께서도 이렇게, 예, 어, 지금 버스를 기-, 출발하기 전 버스를 기다리시면서 간단하게 커피나 한 잔씩 드시고 계시고요. 하, 아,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 예정입니다. 어, 이번 대회도 잘 완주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어, 달도 아주 이쁘게 초생달이 떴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음, 달밤에 마라톤 뛰러 나왔습니다. 아, 이번 대회는 여섯 시간, 제한 시간이 여섯 시간으로 보통 다섯 시간이 제한 시간인, 어, 서울 쪽에서 열리는 대회보다 한 시간 정도 더, 어, 여유 있는, 어, 어, 마라톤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춘천시 자체적인 축제적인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뭐 교통 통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주민분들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 년 전에 뛰었던 것 같은데 감회가 새롭습니다. 음, 이번에도 열심히 잘 뛰고 뭐 기록보다는 완주의 의미를 두고 언젠간 서브 포를 달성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 어, 또 계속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어, 춘천에 내려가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는 버스 안입니다. 이제 잠시 후에 출발할 거고요. 저희 선배님이신 대성형님이십니다. 음, 방금 떡을 사오셔서 모두들 감사한다는 인사를 드렸습니다. 형님, 최고 기록이 몇 분이시죠? 세 시간?
네 시간 십이 분.
네 시간 십이 분 최고 기록이세요? 하, 멋지시다. 몇 번 완주하셨어요, 풀코스? 진짜요? 하프만 그동안 뛰시다가 풀은 딱 한 번 뛰신 거예요? 동, 동경 마라톤 한 번? 어, 춘천 마라톤. 아, 그럼 두 번째 지금 춘마신 거예요? 아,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유, 이제 춘천에 거의 다 와갑니다. 안개가 굉장히 많이 끼었습니다. 아, 예, 단풍도 많이 들었고요. 일단 안개가 좀 걷히면, 예, 거의 최고의 환상적인 코스라고 불리는 춘천 마라톤의 멋진 코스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잠시 자고 일어났는데, 아, 상쾌합니다. 예, 몽롱합니다.
어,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지금 여기 예, 물품 보관소 네요. 정말 엄청난 인파가 모여있습니다. 아, 역시 춘천 마라톤은 예, 최고의 가을 소풍이라는 예, 마라토너 분들의 말씀처럼 많은 분들이 가을 소풍 예, 춘천 마라톤을 즐기러 오셨습니다. 아, 아, 사 년 만에 왔는데 음, 사 년 전보다 훨씬 더 좀 붐비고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하신 것 같습니다. 날씨는 지금 춥지도 덥지도 않은 딱 좋은, 어, 날씨에 구름이 껴서 달리는 도중에도 그렇게 뭐 더위 때문에 고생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물품 보관소에 물건을 맡기고 몸을 풀고 본격적으로 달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주를 위하여 화이팅! 아, 예, 지금 예, 화장실 줄입니다. 아, 예. 아, 대회 전에 화장실을 가야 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모이기 때문에 예, 사전에 일을 보고 오거나 아니면 일찌감치 좀 일찍 도착해서 이렇게 일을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저희 선배님께서 큰 일을 보시기 위해 지금 대기하고 계십니다. 전 잠시 예의 바르게 밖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무료로 나눠주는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또 따뜻하고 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 아, 지금 아홉 시 십 분 전, 이제 아홉 시부터 선수들이 먼저 출발을 하고요. 선수들이 출발을 하고 나면은 오 분 간격으로 각 조에서 출발을 하고 저는 F조입니다. 아홉 시 한 반쯤에 출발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음, 네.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